안녕하세요. 수능 외국어 영역 여러분들과 함께 예쁘게 띄워줄 블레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얼마 전에 여러분들 기말고사 끝나셨죠? 좋은 성적 거두셨나요? 어, 왜 그 자신감 없는 표정 뭐죠? 공부한 만큼 나왔을 거 아니에요? 그죠? 얼마 전에 제 학생 중에 한 명도 아, 선생님 공부하기 너무 싫어요. 일, 이 점 가지고 뭐 인생이 달라지겠어요? 저 그냥 여기서 포기할까 봐요. 그때 제가 뭐라고 했게요? 대세 김수미 선생님의 에이에스엠알 욕 들어갑니다. 야, 너 공부하지 말고 그냥 포기해. 일, 이 점이 뭐가 대수냐고. 너는 기본적으로 대학, 좋은 대학 가고 싶은 마음이 없는 학생인 거야. 야, 생각해봐. 일, 이 점 가지고 너의 수능 결정될 거고, 대학 결정될 거고, 네 취업 결정될 거고, 그리고 앞으로 노후가 결정될 거야. 그런데도 일, 이 점이 중요하지 않아? 어, 포기해. 네가 얼마만큼 재밌게 놀 수 있는지 한번 볼게. 어, 물론 좀 잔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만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어려운 시절을 겪었습니다. 중학교 일, 이 학년 때는요, 정말 공부하기 싫었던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어요. 공부라는 건요, 여러분들 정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. 공부 잘하는 학생, 그리고 순-, 성적이 잘 나온 학생을 인정하고 부러워하는 것도 바로 그 까닭이죠. 사람들은 좋아하는 것을 할 때보다 싫어하는 걸 할 때 더 처절하고 간절해집니다. 여러분들 영어 포기하고 싶다고 해서 바로 포기하지 마시고요. 조금 더 처절하게 내가 일 년 더 안 가겠다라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뛰어보도록 합시다. 백 미터 달리기 할 때 여러분들 그렇잖아요. 옆에 친구, 뒤에 친구 보이시나요? 아니요. 오직 앞만 보고 가게 됩니다. 여러분들 지금 힘들다고 느끼는 건요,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지치지 않고 함께 뛸 수 있도록 저 페이스메이커가 함께 뛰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